필요한 수분의 양이 있고 배설되는 수분의 양이 있고 대사에 사용되는 수분의 양이 있습니다. 이것을 수분 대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음식을 통해서 먹는 물의 양이 이 리터라고 하는 가정, 계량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우리 몸 안에서는요, 소화액이라고 하는 게 분비가 됩니다. 소화액이 분비가 될 때는 어떤 음식을 먹었었을 때에 발생이 되는 겁니다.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. 그러면 소화액의 분비량은 철저하게 줄어들겠죠. 하루에 필요한 소화액은 칠 리터입니다. 여러분들 말이 칠 리터지 엄청나게 나오는 거예요. 하액이 하루에 일 리터가 나옵니다. 먹는 거에 타고난 사람들은 더 많이 나올 겁니다. 위액은요, 이 리터가 나와요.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것이 췌장액과 담즙액입니다. 그 중에서 췌장액이라고 하는 것은요, 탄수화물에 관련되어 있는 효소예요. 일 리터가 나옵니다. 지방을 분해시키는 것은 담즙액이죠. 영 점 오 리터가 나옵니다. 쓸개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쓸개를 떼어내게 되면 지방 분해가 안 돼서 지방을 좀만 먹어도 살이 막 쪄요. 그리고 피부 질환이 발생이 됩니다. 소장에 이렇게 많은 이 리터라고 하는 계량치의 액이 나옵니다. 소장액이 부족하게 되면 최종 분해가 안 되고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요. 나는 밥을 잘 먹는데 왜 내 몸에는 영양소가 부족해요? 소장액이 부족해서 영양이 흡수가 안 돼서 내 몸의 영양 균형이 깨진 거예요. 맨 마지막으로는요, 대장액입니다. 영 점 오 리터가 나와요. 이와 같이 소화기관에서 소화액들이 잘 안 만들어지니까 변비가 생긴다 이겁니다.